안녕하세요.
와이프에서 많이 뵀습니다.
예.
스님 저 진행하는 프로가
일감스님의 만행.
아, 만행 맞아요, 만행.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그래. 스님 처음 보니까 재밌는 사람도 있죠? <laughs> 그 학교는 뭐가 유명해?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 자신이 유명하지. 그지? 하여튼 고운 꿈 많이 키우고 해서 세상을 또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드는 데 노력합시다. 아, 그래, 고마워.
비로봉을 중심으로 5개의 연꽃잎을 연상시키는 모습을 하였다 해 이름 지어진 오대산. 오대산은 국내 제일 신성한 기운을 품은 산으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이번 만행은 철따라 아름다움을 뽐내는 오대산으로 그 걸음을 옮겨봅니다.
네, 오늘은 강원도 월정사입니다. 오대산 문수성지 월정사. 오늘 녹음이 이렇게 우거지고 좋은데 솔직히 날씨는 좀 산속이라 좀 쌀쌀하네요. 그래도 오늘 문수보살님을 친견하려는 각오로 또 오대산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산속 다람쥐도 계곡의 시원한 물줄기도 맑고 청정한 오대산의 자연의 소리는 그 누구도 차별 없이 반겨주는 따뜻하고 정겨운 인사처럼 느껴집니다. 초록의 산뜻한 인사를 받으며 월정사로 향하는 길, 깨끗하고 티 없는 진실한 마음을 품는 만행길이 될 것 같습니다.
월정사 대가람. 탄허 스님의 친필 편액이 걸려있는 월정사의 일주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laughs> 근데
스님 저 진행하는 프로가
일감스님의 만행.
아, 만행 맞아요, 만행.
예. 예, 예. 그래, 반갑습니다. 예. 아, 월정 대가람. 탄허 스님께서 쓰셨네.
모든 중생이 자유롭게 드나들라는 의미에서 문을 달지 않고 양쪽 기둥을 세워 지어진 일주문을 지나면 자연 설치 미술이라는 이름으로 나무로 만들어진 작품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제 그 유명한 전나무 숲길을 걸어갑니다.
풀잎 하나, 나무 조각 하나, 모두가 제자리에서 의연히 자신의 가치를 뽐내듯 오대산에 자리한 자연 하나하나가 귀한 존재로 여겨지는데요.
원래 있던 나무에다가 조각을 했.
그 자체가 하나의 미술관이요 박물관입니다.
아무튼 뭔가 예술 작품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빼곡한 아름드리 전나무가 하늘을 가리고 피톤치드 가득한 솔향이 도심의 찌든 때를 말끔히 닦아주는 것. 쉼이 필요하니 누구라도 안아줄 것만 같은 인심 좋은 월정사 전나무 숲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숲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아, 여기 뭐 유명한 게 있다고 했는데. 아, 그래. 삭발 기념탑. 아하, 삭발 기념탑이라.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우리나라 유일의 삭발 기념탑. 2004년 단기 출가학교 개교 시에 세워진 삭발 기념탑. 이곳에는 출가한 행자승들의 삭발한 모발이 묻혀 있어서 출가생들의 성지로 여겨진다고 하는데요. 자기 성찰을 통해 참 나를 찾고 긍정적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 출가한 이들의 삭발을 기념하며 무명초를 묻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삭발을 한다는 것은 어리석음을, 무명초, 어리석음을 내려놓는다, 그런 뜻이 되겠네. 그래요. 삭발하는 모든 사람들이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서 지혜 광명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이 삭발 기념탑을 보면서 내 마음속에 어리석음을 내려놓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전의 주인공이 꿈만 꾸더니 무명초 몇 해를 무성했던고 금강보검 번쩍 깎아버리니 무한광명이 대천세계에 비추네. 부처님께서 삭발하실 때 하신 말씀이라고 합니다. 무명초의 어리석음을 벗어버림으로써 진정한 자유의 길을 얻으셨던 부처님.
삼보일배를 하면서 자기 자신의 생각도 좀 돌아보기도 하고 출가에 대한 생각을 하기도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더 높은 어떤 본래의 차원으로 가고자 노력하는 그런 길이 바로 이 전나무 숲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그래. 스님 처음 보니까 재밌는 사람도 있죠?
네.
<laughs> 아, 그래. 저, 뭐, 어디서 왔어?
저희 서울이요.
서울 어디?
문창초등학교요.
그 학교는 뭐가 유명해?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 자신이 유명하지. 그지? 그래. 하여튼 고운 꿈 많이 키우고 해서 세상을 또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드는 데 노력합시다. 아, 그래, 고마워.
순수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더해진 전나무 숲길 보행에 힐링 지수가 더욱 높아지는 듯합니다.
드디어 이제 천왕문에 도착했다. 아이고, 사천왕님들 안녕하십니까. 이야, 드디어 월정사 도착했습니다. 이제.
삼국유사에 따르면 선덕여왕 12년 643년에 자장율사가 중국 당나라에서 문수보살의 감흥으로 얻은 석존의 사리와 대장경 일부를 가지고 돌아와 통도사와 함께 이곳 월정사를 창건하였다고 합니다. 창건할 당시 초암으로 엮어 만든 임시 암자에 불과했던 월정사는 그 뒤 전쟁과 화마 등의 시련을 겪으며 소실되기도 하였지만 수많은 선사들의 재건과 중건으로 지금의 대가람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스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 와요.
어떻게 정할하셨습니까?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갑시다.
예. 아이고.
아이고, 스님 여기서 뵈니까 더 또 반갑고 또 스님이 더 멋있어 보입니다, 스님.
이거 <clears throat> 만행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딱 분위기가.
예, 만행을 하다가 지금 월정사로 만행을 왔습니다, 스님.
<laughs> 예, 예.
스님, 5대사는 6대도 있고 7대도 있을 수 있는데 왜 5대입니까, 스님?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이 오라는 다섯 도가 우리 이 동양의 사상으로서는 굉장히 이제 의미가 있죠.
예, 예,
동서남북 중앙 하면은 전체를 포괄하는 온누리라는 의미가 있겠고, 또 이제 5대는 다섯 개 이제 이 봉우리로서 연꽃과 같이 이렇게 쭉 에어싼 이제 이런 이제 산세를 지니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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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래서 이게 중국 오대산의 이제 연원이 거기서부터 비로소 되는데, 그건 이제 자장율사께서 중국의 구법차 가서 중국 오대산에서 이제 일주일 기도 끝에 문수보살 친견하고 신라 땅에도 동북방에 이와 같은 이 성지가 있다.
음, 음,
거기에 부처님의 이 정골사리를 잘 봉안하라 하는 이런 이제 부촉을 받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게 귀국에서 바로 그때가 이제 653년이라 그러는데, 그 적멸보궁에 부처님의 사리를 봉안하고 오대산을 개산하고, 월정사에서는 문수보살 친견을 위해서 초막을 짓고 이제 기도를 했다는 것이 월정사의 이제 이 개창의 시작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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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시대에 하루가 다르게 변신하는, 변화하는 이 시대에 우리 문수신앙은 현대인들이 어떻게 좀 받아들여야 좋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도한 분별 속에서 세상을 구분지어서 정말 우리의 삶이 정오와 갈등과 또 과도한 욕망 속에서 일어나는 이 불합리한 이 이제 세상의 삶을 좀 더 정말 진실하게 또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정오 없고 갈등이 사라진 상생의 세계, 공존의 세계를 우리가 구현해가는 그런 기본적인 하나 이게 이 바탕이 문수보살의 이 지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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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현대인들이 심신이 지쳤을 때 월정사를 찾는다면 어디에서 마음을 좀 쉬면 그리고 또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곳을 추천해 주신다면 월정사 내에는 어떤 공간이 있습니까?
예, 지금 바로 이제 이 자리도 굉장히 하나 이 다들 오는 분들이 잠깐 앉아서 차 한잔하는 여기서 굉장한 힐링을 느낀다 그래요.
아, 예. 예.
뭐 전나무 숲길, 예, 요 선재길이 상원사까지 가는 이제 옛길 복원을 해서 그 다녀가신 분들은 아, 정말 이런 곳이 있었나.
예, 예, 예. 선재길.
이건 평화롭게 가면서 사색할 수 있고 또 좀 더 뭐 관점을 가지면은 자연과 더불어서 이제 함께 힐링이 되지만은 아, 나는 누구인가 하는 이제 이런 것들을 갖다 한 번 더 돌이켜 볼 수 있는 길이고, 그게 이제 깨달음의 길일 수 있고, 또 어린 시절 이런 것들을 한번 회상하면서 이 길을 쫙 걸어보면은 정말 재충전과 힐링이 되는 그런 좋은 하나 이게 길이 이 선재길이다, 이런 추천도 해드리고 싶고요.
네. 예. 예.
오대산은 오대가 다 좋습니다.
네.
특징이 있습니다.
예.
예.
그 중에서도 스님을 뵈면 제일 더 좋겠네요. 스님이 문수의 지혜와 또 선재의 어떤 중도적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이 아침에 스님께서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아이, 고맙습니다. 자주 있어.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과도한 경쟁과 갈등으로 지친 마음을 잠시나마 내려놓을 수 있는 곳 월정사. 마음에 아무런 분별심이나 차별의식, 우열관념 등이 없는 한없는 고요 속의 밝음. 이것이 곧 지혜의 완성입니다. 지혜의 화신인 문수보살의 성지에서 그 완전한 지혜로움의 길을 찾아봅니다.
그래, 잘 가라. 잘 가. 월정사 마당에 왔다. 아이고, 스님, 유엄 스님.
예, 맞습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부네.
네, 여기 오대산은 좀 겨울이 길어서 네, 좀 추위가 많이 남아 있는 편입니다.
스님은 별로 안 춥겠는데?
전 아직 겨울옷을 입고 있어서. <laughs>
청명한 하늘 아래 경내에 들어서면 본당 앞 두 눈을 사로잡는 것이 있습니다. 팔각 구층 석탑과 석조 보살 좌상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 지붕돌이 9개라고 그래서 9층인가?
네, 이제 밑에 기단부를 제외하고 이제 그 윗부분부터 총 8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탑들이 참 많지만 월정사 팔각 9층 석탑은 유명하죠.
네, 이제 그 지금 현재 남아있는 다각석탑 중에서는 거의 유일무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 탑이래요?
아, 이제 고려 초기 모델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고려 초기. 그때 당시에는 꽤 규모가 큰 탑이었겠다.
네, 이제 보통 이 탑이 세워진 게 그 고구려 때 불교가 융성하던 것을 고려로 넘어오면서 그 기세를 이어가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높은 탑을 이제 그 당시에 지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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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팔각 9층 석탑 앞. 탑을 향하여 무릎을 꿇고 공양을 드리는 모습을 한 석상이 보입니다.
탑 앞에 저렇게 이렇게 합장하고 계신 분은 누구시래요?
예. 네, 그 약왕보살로 이제 중생의 아픔을 달래주시는 보살님이십니다.
저쪽으로 가면서 한번 볼까?
네.
약왕보살께서 그러면 탑 앞에 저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차를 올리고 있는 모습인가요?
네, 이제 그 기원은 약왕보살 품에서 이제 그 소비공양탑 품에서 이제 따온 것을 그대로 바탕을 하고 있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그 약왕보살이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시는 탑 앞에서 기원을 하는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저기 탑 앞에서 약왕보살처럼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고 여기다가 소원지를 다 써놨네.
네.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도록 바랍니다.
아무래도 <laughs> 약왕보살이다 보니까 가족의 건강을 비는 소원이 참 많습니다.
야, 좋다. 건강. 어쨌든 모든 사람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예, 그렇구나. 우리 절 한번 하고. 자, 이제 또 법당으로 한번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다른 법당하고 다르게 부처님이 한 분만 중앙에 딱 계시네요.
네, 저희가 이제 원래는 저희 이 법당을 이제 보통 다른 곳은 대웅전이라고 부르지만 저희는 적광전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적광전에는 원래 비로자나 부처님이 계셔야 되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그 화엄계가 그 중심 사상에서 어긋나지 않는다라고 이제 상징성을 두어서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시게 되면서 이제 따로 양대보살은 이제 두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구나.
비로자나불을 모시는 적광전의 통례를 깨고 석굴암의 불상 형태를 그대로 따른 석가모니불을 모시고 있는 월정사 적광전.
저도 옛날에 출가하기 전에 월정사 여기에 인연이 잠시 있어서 여기 와서 참배하고 그러면 기분이 참 좋았었는데.
네.
계산조각은 월정사를 창건한 자장율사의 진영을 모신 곳으로 현존하는 월정사 당우 중 가장 오래된 곳이기도 합니다.
아, 계산조각이네.
예.
아,
중앙의 자장율사를 필두로 보천태자와 성덕왕, 도의국사와 범일국사, 지눌과 나옹왕사, 신미대사와 서산 사명대사, 그리고 경허스님의 진영이 모셔져 있습니다.
제일 가운데 계신 스님이
그 월정사를 이제 창건해 주신 이제 자장율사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계신 분은 누구셔?
원조를 해주신 왕으로.
경허 스님도 보이는데?
네, 이제 조사로서 저희들이 어른 스님들을 이렇게 증명법사로 이렇게 모셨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요. 아이고, 어쨌든 훌륭한 선대의 스승님들 덕분에 우리가 수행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더니만 이제 또 날씨가 좋아졌네.
네, 이제 그 사이에 조금 해가 뜨고 날이 좀 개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 날씨에 따라서 우리가 마음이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되는 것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우리가 아니고 모든 주변 사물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 존재한다는 거.
네.
그런 걸 우리가 날씨 하나만 보더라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꽃이 그냥 탁 저렇게 길가에 피어 있으니까 번뇌가 있어 없어?
<laughs> 네, 번뇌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좀.
그래?
네.
이리 쭉 가면은
네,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게 되시면 저희 월정사 이제 돌아가신 스님들, 열반하신 스님들을 모시고 있는 부도가 나옵니다.
아, 부도전이 있구나.
네.
부도전을 향하는 길, 흔들리지 않은 마음, 부동심을 떠올려 봅니다.
네, 저희가 5월 5일 매년 이제 선재길 걷기 대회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자유롭게 이 길을 걸으시고 그때는 이제 또 차량 통제를 해서 안전에 만반을 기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가 부도전이네.
네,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럴까?
월정사를 나와 상원사로 500m쯤 되는 곳, 수행의 결정체인 부도탑들이 보입니다. 이곳의 부도들은 스님들의 묘탑으로 모두 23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 가장 새 걸로 보이는 게 <laughs> 저희 월정사 동대 관음암에 계시던 선덕스님이신
아, 아, 예,
네, 월면스님 부도탑이고, 그 이하 이제 모든 선배님들 네, 그 부도를 저희들이 모시고 있습니다.
어, 음,
이렇게.
아,
그래서 이제 뭐 저희 12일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초대 종정이셨던 한암스님 네, 탄신다례제를 지내고요.
음,
이제 그렇게 저희 선배 스님들의 넋을 기리고 또 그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월정사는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음, 어, 아이고. 스님은 이 사리탑에 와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더 공부해서 좋은 스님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아, 그러니까 더 잘 살알고 더 훌륭한 스님이 돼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저절로 하게 되는구나.
네.
아, 그렇구나. 아하, 저기는 대하당이라고 써졌네. 큰 대자에다가 아래 하자네. 아, 크게 마음을 내려놓은 스님이었는 것 같다.
<laughs> 네.
스님, 요 오른쪽으로 가야 상원사죠?
네, 이제 지금 이쪽 길 따라 선재길이라고 하는데 길 따라서
아, 이 길을 선재길이라고 했구나.
네.
그렇구나. 얼마나 걸어가야 돼?
네, 여기서 1시간 반?
1시간 반씩이나 <laughs> 걸어가야 된단 말이야?
<laughs> 예, 스님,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알았어. 그러면 1시간 반 동안 선재를 생각하면서 한번 걸어볼게요.
예, 스님.
예, 그래요. 스님은 여기서, 예, 가서 또,
네, 전 여기서 배웅해드리고 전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또 만납시다.
예, 스님.
예. 잘 내려가요. 야, 그러면 선재길을 따라서
상원사와 적멸보궁을 향해 선사들의 수행의 발걸음을 따라 선재길을 걷습니다.
말하자면 이 석상이 고양이구만요.
네네.
아예, <laughs> 고양이가 물을
<laughs> 아주 이게 고양이 상이, 예, 상으로 이렇게.
아, 여기도 고양이에요? 아, 가봅시다. 아, 목탁 소리 들린다. 부처님 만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건가 봐. 아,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